안녕하세요. 미래부자 이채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즘 제 영상이 안 올라오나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하락장이 이어오고 있잖아요. 차트를 공부하고 예측하고 오를지 내릴지, 어, 쳐다보는 거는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이제는 그냥 기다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주식이라는 게 십 년, 이십 년 후면 오를 수도 있잖아요. 꾸준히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틈틈이 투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가 십 년 후 대학생이 됐을 때는 주식 가격이 올라 있지 않을까요? 저도 이제 육 학년이 되었습니다. 학업 공부를 하면서 틈틈이 주식 공부를 하는 것이기에 저도 쉬엄쉬엄 주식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주식시장을 떠난다거나 주식을 매도를 한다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없기 때문에 관심 있는 뉴스가 있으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오래 멀리 간다는 생각으로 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